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와 같습니다. 소개되는 제품에 대한 정보와 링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행사기간엔 판매량이 많고 코드 할인 적용이 큰 상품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중복된 소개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행사기간의 영상에서는 처음 소개하거나 신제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 시엔 꼭 스토어 쿠폰, 판매자 쿠폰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하세요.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현 시점 가성비 가장 좋은 인기 태블릿이죠. 레노버 샤오신패드 12.7인치 제품입니다. 굉장히 많은 국내 구입자들이 있는 대표적인 태블릿 제품으로서요. 가격 대비 만족도 상당히 좋고 스펙도 꽤나 준수한 편이라 인기 많습니다. 현재 할인 통해 173.72달러에 8기가, 128기가 제품 구매 가능합니다. 스냅드래곤 870AP 12.7인치 디스플레이 채용 144Hz 주사율 보여주고요. 400니트 밝기와 2944 1840 해상도 보여주어 영상 시청용으로 좋습니다. 또한 870AP 덕분에 웬만한 게임에서도 괜찮은 모습 갖추고 있습니다. 완전 한글화는 아직 안 되어 반글화 작업글도 온라인을 통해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구매자들이 있어 후기나 반글화 작업 등 다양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대화면 태블릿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 꽤나 높은 제품으로서요. 가격 대비 성능을 보면 딱히 부족함이 느껴지는 부분 없는 인기 모델입니다. 두 번째 상품, 앵커 나노 파워뱅크 보조 배터리입니다. 휴대성을 강조한 디자인의 보조 배터리 제품으로서요. 1000mAh 용량의 PD30W 출력을 보여줍니다. 앵커 737 제품이 워낙 인기가 높다 보니 다른 용량은 관심이 덜한데요. 본문 링크를 통해 737 모델을 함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과 같은 고출력의 PD 충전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아니라면요. 무조건 큰 크기의 보조 배터리를 구입할 필요는 없는데요. 환경에 따라 휴대성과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이런 제품도 은근히 사용자 많습니다. 내장 USB-C 케이블을 탑재하고 있으며 평소엔 손잡이로 사용하세요. 앵커 737에 탑재되어 있는 컬러 스크린을 동일하게 제공합니다. Remaining 배터리 용량을 그래프로 제공하며 충전 시간 제공합니다. 작은 크기로 가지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 보여줍니다. 세 번째 상품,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16인치 휴대용 모니터죠. 16인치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스펙을 갖춘 제품입니다. 현재 가격도 저렴해졌고 코드와 카드 할인 통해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16인치 제품군 중 가장 좋은 스펙을 자랑합니다. OSD 터치 메뉴, macOS 제스처 지원하며 2960, 1600 해상도 지원하고요. 1ms의 응답 속도 지원하며 144Hz 주사율, 100% sRGB, 100% DCI-P3 지원합니다. 500니트 밝기 1500대1 명암비로서 화질과 색감까지 가장 좋습니다. 16인치 제품이 가장 대중적인 크기로서 휴대성으로 사용하기 좋은데요. 노트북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거나 콘솔, 삼성 덱스 모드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죠. 특히 맥북 제품과 연결하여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때 제스처를 지원하기에요.
한층 더 활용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아마 휴대용 모니터 중 유일하게 지원하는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번째 상품, 근래 알리발 모니터들 중 곡면 모니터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무카이 34인치 1500R 곡면 gaming 모니터입니다. MVA 패널 사용하고 있고 3440, 1440의 WQHD 해상도 갖추고 있네요. 144Hz 주사율, 21대9 화면 비율, 350칸델라 밝기, 1ms 응답 속도 지원합니다. G-Sync와 FreeSync 지원하며 100% sRGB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꽤나 가성비 좋지 않나 싶습니다. 34인치 제품의 곡면 디스플레이로서 게임에 좀 더 집중된 화면 보기 좋고요. gaming 제품답게 빠른 응답 속도와 주사율을 갖춰 준수한 스펙도 보기 좋습니다. 국내 비슷한 제품들과 가격 비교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국내 판매되는 제품들은 스펙을 세분화해두어 가격을 다양하게 판매하는 만큼요. 누적 판매량 1000건 이상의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저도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인데요. 샤오미 올인원 진공로봇 청소기 1S B116 제품입니다. 100만원대 제품급의 스펙 갖추고 있으면서 가격 저렴해 인기 높습니다. 올인원 제품으로 자동 먼지통 비움, 물걸레 청소 및 세척, 건조 가능하고요. 추가 액세서리 장착 시 정수와 오수까지도 완전 자동으로 만들 수 있는 모델입니다. 별도의 세제 카트리지 제공해 깔끔한 사용 가능하고요. 리필 또는 세제 카트리지 저렴하게 쉽게 구입할 수 있어 좋습니다. 카펫 인식, 자동 걸레 리프팅 지원해 카펫 사용자들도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확실히 편하고 좋습니다. 청소기 돌리고 오수통에 있는 물만 비워주면 되니 관리도 편하고요. 10초 자동 먼지 집진, 2시간 물걸레 건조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작년에 구입한 물건 중 정말 잘 샀다고 생각되는 제품이고요. 특히나 로봇 청소기 관리가 귀찮아 안 쓰신다면 올인원 제품 써보시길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 아이패드에 꼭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한 멀티허브인데요. 4in1 상품과 6in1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멀티허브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측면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폭 조절이 가능해 거의 모든 아이패드에 장착 가능합니다. USB 3.0, 4K HDMI 단자, SD카드와 TF카드 슬롯 제공합니다. 3.5mm 이어폰 단자 채용되어 있고 PD100W 지원하는 USB-C 제공합니다. 아이패드로 영상 편집을 비롯해 PC처럼 사용하는 분들 많은데요. 부족한 포트 때문에 확장성이 떨어지기에 멀티허브 많이 이용합니다. 일체형 느낌처럼 측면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주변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 있고요. 케이스 입히고도 사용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 많은 분들이 행사 때 구입 1순위로 꼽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우스랩 18.5인치 IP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 OS를 탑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와 안드로이드 TV 모두 선택하여 이용 가능합니다. 다른 휴대용 모니터와 달리 안드로이드 TV 단독 구동이 가능하죠. 평소엔 안드로이드 TV 모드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OTT 시청을 단독으로 이용해보세요. 마치 TV를 이용하듯 단독 구동이 가능한 점이 가장 큰 매력이고요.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이 필요할 땐 모니터 모드로 전환 후 노트북과 이용하세요. 확실히 실용적인 측면에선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 OS를 탑재해 단독 구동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18.5인치 써보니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엔 다소 큰 크기라서요. 사무실이나 집안에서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가정에 18.5인치 휴대용 TV 하나 생기나고 생각하시면 좋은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믹시 디자인 캐리어입니다. 작년 광군제 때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현재 20인치와 24인치 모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디자인 상당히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무엇보다 넓은 손잡이가 마음에 드는데요. 일반 캐리어에 비해 손잡이가 넓어 캐리어 끌 때 빙빙 돌지 않고요. 덕분에 내부 공간도 손잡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지 않아 수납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독특하게 측면 개폐 방식이 아닌 전면 오픈 형태 제품인데요. 다소 낯설긴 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전면 오픈 형태가 더 편하더군요. 물론 일반적인 캐리어에 비해 확장이 안 되기에 더 적게 들어가긴 하지만요. 활용적인 측면, 외부에서 캐리어를 열 때 노출되는 부분이 적어 좋습니다. 전면 커버엔 노트북 및 각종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와이드 트롤리의 장점, 부드러운 바퀴 채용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 인텔 최신 CPU인 P 시리즈가 탑재된 미니 PC 제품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성능과 아이리스 Xe의 우수한 내장 그래픽 갖춘 제품입니다. 기존 M100 미니 PC의 성능이 아쉬움이 있었다면요. 한층 더 좋은 소비 전력과 성능 갖춘 제품으로 데스크탑 꾸며보세요. 인텔 i5 1340p와 i9 13900H 모델까지 4종 선택 가능합니다. 기존 미니 PC엔 탑재되지 않았던 썬더볼트 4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요. 메인 데스크탑으로도 손색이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M100 미니 PC는 가성비로 사용하는 제품이지만 전천후 활용은 아쉬운데요. 메인스트림급의 고사양 제품은 아니지만 게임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곳에서 활용 좋습니다. 썬더볼트 4 지원으로 한층 더 좋아진 디스플레이 연결과 충전 지원하고요. 미니 PC에서 부족한 외장 그래픽 카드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작은 미니 PC의 부족한 확장성을 확 개선시켜주는 모델로 선택하세요. 10번째 상품, 역대급 가격으로 내려왔습니다. 4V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WX242 제품입니다. 행사만큼 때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구매 괜찮은 제품입니다. 4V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4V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12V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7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11번째 상품, 저렴한 가격대의 자동차 코일 매트 소개해드려요. 운전석만 제공하며 두께는 14mm 제품과 20mm 제품 선택 가능합니다. PVC 소재의 탄성 좋아 운전할 때 좀 더 편안함 느낄 수 있고요. 흙이나 먼지들이 쌓이면 간단하게 털어내주세요. 난연성 코일로 불이 붙지 않기에 흡연하는 분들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특정 차량에 맞는 사이즈로 출시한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요. 차량에 맞게 재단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여러가지 컬러별 선택 가능하고요. 운전석용으로만 출시하다 보니 엑셀, 브레이크 밟는 부분엔 고무 발판되어 있는데요. 보조석에서 사용할 땐 뒤집어 사용하면 되니 두 개 구입하셔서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의 자동차 코일 매트입니다. 12번째 상품, 레트로 게임기 월광보합입니다. 알리에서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도 판매량 많은데요. 월광보합은 레트로 게임기 원조 제품으로 TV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임기입니다. 수천 개의 레트로 게임이 탑재되어 있고 2D 게임부터 3D 게임까지 다양합니다. 기본 2인용 스틱을 탑재한 제품으로 일체형 모델과 함께 분리형 선택 가능합니다. 모니터, TV, 프로젝터, PC, 노트북 등 다양하게 연결 가능하고요. 버튼 설정 가능하며 게임을 좀 더 편하게 찾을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2인용 게임 가능하며 한국어 지원으로 게임을 쉽게 찾을 수 있고요. 해상도는 720p를 지원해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확장성도 좋기 때문에 다양한 기기에 연결 가능하고요. 가정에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게임로서요. 어른들에겐 추억의 향수를 불러오는 레트로 원조 게임 월광보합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